안녕하세요. 하루 오 분 돈공부 하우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기 하루 오 분 돈공부 채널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제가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구독자가 최근에 많이 늘었어요. 오천삼백이십일 명이거든요. 한 달 동안. 한 달 동안 오천삼백이십일 명이 증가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음, 어떤 제가 방법을 써서 좀 최근에 많이 증가한 것 같고, 저같이 일반인, 얼굴이 안 알려진 일반인들은 사실 구독자 천 명도 만들기 힘들어요. 어떻게 한 달 동안 오천 명 이상 증가할 수 있게 되었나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한 달에 제 예상되는 유튜브 수입도 삼만 원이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육십팔만 원까지 증가하게 되고 조회수도 삼백팔십일만 회, 이게 굉장히 상승을 했어요. 저는 이제 본업은 따로 있는데 어찌되었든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마케팅이나 뭐 본인을 알리는 수단이 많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블로그라던가 뭐 유튜브를 좀 운영하고 있는 편인데, 뭐 이렇게 유튜브를 좀 이제 저희 같은 팀과 운영하고 있지만 이렇게 조금 최근 성과가 좀 나오고 있어서 한번 리뷰로 남겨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가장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은 여기가 저희 유튜브 채널 분석하는 채널인데, 제가 불과 볼게요. 구십 일 전 보면은 여기 영상을 올리기 전인 오월 십일일인가요? 오월 십일일 전부터는 이렇게 보면은 하루에 조회수가 삼백사, 백육십구 이 정도였거든요. 근데도 제가 꾸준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를 하긴 했어요. 여기 한번 보시면 제가 오월 십일일부터 또 영상을 꾸준히 올렸는데 그 전에도 사실 영상을 꾸준히 올렸어요. 근데 보면은 조회수가 거의 없거든요. 제 영상을 쇼츠란 영상을 올리니까 이때부터 조회수가 막 터졌거든요. 하루에 조회수가 막 이십삼만, 뭐 팔만, 칠만 이러잖아요. 십팔만도 나오고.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동안 저희 아까 육십만 원 정도 벌었는데 좀 이거를 쇼츠를 하고 나서는 수익이 팔십삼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제 쇼츠가 조금 이제 저같이 학고들, 하수들한테는 구독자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지금 한 달에 하루에는 많게는 세 개 정도, 적게는 한 개 정도를 꾸준히 올리고 있어요. 그래서 쇼츠 같은 것도 제 채널과 좀 맞는 주제로 좀 올리고 있어요. 무조건 뭐 쇼츠가 자극적인 것만 올린 게 아니고, 저는 이제 돈에 관련된 주제다 보니까 돈에 관련된 영상 주제들을 꾸준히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. 음. 그래서 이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아, 쇼츠를 올려도 노출이 안 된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는 사람들의 관심거리가 있는 뭐 그런 주제들을 올리는 게 좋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런 거, 뭐 돈에 관련된 거죠. 저는 이제 부동산에 관심이 많고 본업도 부동산이라서 뭐 이렇게 뭐 부자, 뭐 부동산, 뭐 대한민국 부자는 누군가, 뭐 재벌까지 간 남자 이런 것들, 뭐 베네수엘라 나라는 왜 망하게 되었을까, 이런 것들이 조회수가 꽤 터지거든요. 보시면은 음, 제가 백십구만 조회수가 나온 것도 뭐 이렇게 돈에 관련된 것들이죠. 그리고 가장 조회수에서 중요한 게 이런 쇼츠에서 조회수를 올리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역시나 이 바-, 여기 주-, 여기서 중요한데 이게 팔십사 퍼센트가 뭐냐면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에요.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내 영상을 쇼츠를 봤을 때 어느 정도로 이렇게 평균 시청 시간이 유지되냐 하는 거라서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보면은 조회수가 나름 이게 백십구만, 육십만, 뭐 백육십, 육백십, 아니 죄송합니다. 육십일만, 오십만 이런 게 다 보면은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높죠. 어, 이런 것들이 어, 꾸준히 영상이 업로드 되고 난 다음에 음, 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꼭 빵 터져요. 이렇게 빵 터져요, 빵. 음. 근데 이게 보면은 한번 또 클릭해 볼게요. 근데 이게 보면은 바로 조회수가 이렇게 터지는 게 아니고 정체 시간을 갖거든요. 보면은 이, 이게 날짜 기준인데 칠 일, 십사 일, 이십 일, 이십팔 일, 삼십오 일, 사십이 일인데 처음 칠 일 동안은 반응이 거의 없다가 이렇게 보시면 없다가 칠 일 지나고 나서 갑자기 빵 터졌죠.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계속 조회수를 노출을 시켜주는 것 같거든요. 한 이게 어느 정도 사람들한테 십에서 이십 정도 하루에 노출시켜주다가 어 이게 시청이 조회율이 굉장히 좀 높다. 팔십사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거예요. 그래서 팔십사 퍼센트면 높은 거라서 이게 빵 터지면은 어, 한 칠 일이나 음, 그 뒤에 뭐 십사 일 뒤에라도 갑자기 빵 이렇게 터지더라고요. 어, 그러면 조회수가, 어, 이렇게 많이, 어, 터지게 되는 거죠. 조회수가 많이 높죠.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도 영상 하나로 구독자가 이천백 명이 늘었어요. 한 달 전에 올린 영상인데, 음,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백이십 일 뒤에도 빵 터진 사람이 있더라고요, 쇼츠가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일주일 만에 평균 조회율이 좀 높아서 조금 터지게 되었죠. 그러니까 이건 언제 터질지 몰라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관심 있는 주제로, 어, 좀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저 같은 이제 하수들은 아직 이제 저도 잘 모르지만 저도 이제 배우고 있는 입장인데, 이렇게 쇼츠가 매번 터지는 건 아니지만 조회수가 하나당 과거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 원 이랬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육 원 정도 제가 봤을 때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백십구만 조회수 떠도 이렇게 이십일만 원까지 돈을 벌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영상이 사실 이거 제가 만드는데 한 삼십 분 또 안 걸렸어요. 한 이삼십 분? 근데 이렇게 꾸준히 영상을 노출시켜주고 있으니까 제가 뭐 나중에 뭐 죽어도 돈이 들어오는 거겠죠. 뭐 금액은 작을수라도, 작을지라도. 그리고 사람들이 또 많이 물어보는 게 이 영상 쇼츠 같은 것도 업로드를 언제 하는 게 좋냐 물어보는데, 제 생각에는 음, 이것도 확실한 건 아닙니다. 근데 제 경험상, 경험상이라 했구나. 경험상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, 밥 먹고 나서 몇 시죠? 열두 시 삼십 분, 그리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, 세 시간 중, 시간 중 하나를 선택해서 업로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보통 보통 사람들이 그때 영상들을 많이 보는 것 같고, 제가 한 백 개 정도 지금 쇼츠를, 백 개 정도 쇼츠를 영상을 올렸는데, 제가 다 시간대별로 다 테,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저 시간들을 위중에 하, 이제 하루에 하나만 올린다면 세 개 시간 중 하나만 올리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어, 하나만 올리는 게 좋다. 어, 이게 너무 많이 올려도 뭔가 무조건 노출시켜 주는 것 같지 않고, 예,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세 시간 중 하나를 선택해서 올리는 게 좋다. 평일 기준으로요. 주말에는 제가 봤을 때는 대중 없는 것 같아요. 주말에는 사람들이 전체적으로, 어, 주말에는 이제 한국 시간으로 전체, 전체적으로 그냥 대중 없이 막 유튜브 쇼츠를 보는 것 같아요. 보는 것 같다. 아무 때나 올리자. 어. 그래서 쇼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관심이 좀 요즘에 많아지고 있으니까 이제 뭐 이렇게 좀 팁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이렇게 뭐 리뷰할 상황은 정말 아닌데 뭐 겨우 이제 오천 명 증가했다고 이렇게 좀 나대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구독자가 꾸준히 늘어요. 그새 또 한 명 늘었네요. 그래도 하루에 이게 제가 한 달 동안 운영해 보니까 이게 하루에 이삼만 원 정도, 이삼만 원 정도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무시 못하죠. 이거 하루에 뭐 이십 분에서 삼십 분? 삼십 분 투자하는데 하루에 뭐 삼만 원 들어온다 하면은 이거 괜찮잖아요. 어, 괜찮아요. 이게 그래서 시간 투자도 많이 안 되고. 근데 어느 정도는 주제가 난립하는 것보다는, 그러니까 주제를 마음대로 하는 것보다는 마음대로, 마음대로 하지 말고 좀 어느 정도는, 음, 주제를 좀 본인의 채널에 맞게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채널에 맞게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돈 관련 주제라서 어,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고, 저는 또 유튜브, 또 제가 뭐라고 유튜브 팀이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컨텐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앞으로는 이제 구독자가 명까지 늘지는 모르겠어요. 원래는 제 최종 목표가 만 명이었거든요. 일만 명. 근데 어찌 되었든 뭐 이 년간, 삼 년간 한, 했을 때는 한 이천 명대 유지를 했는데, 최근에 이렇게 팔천구백사십오 명까지 늘면서 조금 성과가 좀 보인다. 그래서 내년에는 목표는 내년까지 십만 명, 십만 명 이렇게 해보려 하거든요. 십만 명. 근데 이게 안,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또 꾸준히 한다고만 해서 되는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. 이 유튜브란 것도 이게 영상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더 쉽지만 않은 것 같아요. 뭐 틱톡이나 요즘에 틱톡, 또 뭐죠? 뭐 인스타그램 릴스, 릴스, 릴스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인기가 많다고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 유튜브 쇼츠가 이제 좋아요. 왜냐면 틱톡이나 릴스 같은 경우는 영상을 올려도 수익화가 이렇게 오르지 않거든요. 별도로 광고를 붙여야 되잖아요. 근데 쇼츠는 영상 하나하나마다 수익이 다 지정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음 제가 봤을 때는 유튜브가 괜찮다. 유튜브는 꾸준히 해도 되고 무조건 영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영업, 유튜브를 해보자. 그리고 구독자가 안 오른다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구독자가 안 오르잖아요. 그러면은 쇼츠를 한번 활용해보자. 그 대신 본인의 채널과 어느 정도는 주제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주제가 너무 영, 정 떨어져 있어도 왜 노출이 안 해주냐면 제 생각인데 저 같은 이제 학고가 의견을 냅니다. 이게 무슨 생각이냐면 봐보세요. 어느 정도 구독자가 기반이 있을 거예요. 본인 채널을 운영했던. 근데 그 구독자들이 어 이거를 제가 올린 그 쇼츠 같은 것도 여기 유튜브에서 영상을 노출해 주잖아요. 근데 자기 구독자들이 안 봐준 영상인데 과연 유튜브에서도 이거를 꾸준히 어 다른 사람들한테 계속 노출을 시켜줄까요? 어 저는 그렇지 않다 보고 일단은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장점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. 꾸준함 밖에 좀 무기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도 한번 꾸준히 이렇게 해보려 하고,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루 오분 돈공부 하우돈이었습니다.